어린이를 보호합시다. 즉각 우리 아이의 얼굴에 담배 연기를 뿜는 행위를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보수 여러분, 이제 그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보수, 뭐 진보, 뭐 이런 게 중요합니까? 당신들이 그 여기 일자리 찾으러 왔는 거 안타까워요. 저도 5년 동안 또 얼마나 잘 벌어먹었는지 예, 모르겠지만, 저 지나가는 시민들 한번 보세요. 담배 연기를 저렇게 내뿜으니까 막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지나가잖아요. 아, 이게 정말 품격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까? 아주 기본이 안 돼. 아이고, 막 경찰들도 지금 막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 야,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아, 완전 테러 수준입니다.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야, 정말. 아니, 이런 행동을 하면서, 아니, 지나가는 시민들도 저렇게 담배 연기 힘들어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어린이 얼굴에다가 담배 연기를 뿜는 행위는 제발 부탁입니다. 멈춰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린이 얼굴에다가 담배 연기를 뿜는 행위, 그거 하나만큼은 꼭 좀 멈춰 주세요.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